평창 동계올림픽을 앞두고 평창과 횡성 지역에도 KTX강릉선 역사들이 들어섰죠. 역이 들어서면서 주변 개발에 대한 기대감도 높았지만 올림픽 이후 역사만 남아있는 경우가 많은데요. 강원도와 지자체들이 올림픽 유산인 KTX강릉선 역사 주변에 대한 공동개발 사업에 나서면서 그 결과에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권기만 기자입니다.
서울을 출발해 강릉으로 가는 KTX 열차가 횡성역에 도착합니다. 타는 사람은 없고 내리는 사람은 10명 남짓. 이곳 횡성역의 경우 하루 평균 평일에는 400명, 주말에는 600명가량 이용하고 있습니다. 하루에 열차 20대가 정차하는 점을 감안하면 한 대당 20, 30명이 타고 내리는 꼴입니다. 이용객이 없다 보니 역사 주변에는 그 흔한 편의점도 음식점도 하나 없습니다. 열차 도착 시간에 맞춰온 택시도 허탕치기 일쑤입니다.
손님은 거의 없다고 봐야죠. 차가 많이 빠져야 한 네다섯 대 그 정도 나가요.
둔내역과 평창, 진부역도 상황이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올림픽 이후 사실상 역사만 덩그러니 남겨진 KTX강릉선 역세권에 대한 공동개발 사업이 추진됩니다.
관광 자원의 개발이라든가 여러 가지 KTX를 이용해서 사람들이 우리 강원도를 많이 찾아올 수 있는 그런 계기를.
강원도는 횡성군과 평창군, 강릉시, 동해시와 협의체를 구성하고 먼저 공동으로 관련 용역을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산악 관광이나 산악 스포츠에 아마 획기적인 이런 도약의 밑거름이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빠르면 용역 결과가 나오는 내년 상반기부터는 지역의 관광, 문화자원을 연계한 광역 관광상품 개발과 역사 주변 주거환경 개선 사업 등이 추진될 전망입니다. MBC NEWS 권기만입니다.